자, 우리 시골 풍경 배경을 좀 보여드릴게요. 골프 연습장입니다. 시골 풍경. 야외 세면장, 샤워장 및 세면장, 화장실 겸. 자, 우리 강아지 일로와, 일로와, 짖어. 자, 꼬리 흔드는 거 봐. 일어나, 일어나 봐. <laughs> 자, 귀엽죠? 자, 우리 모루나무입니다. 모루나무. 모루나무 밑에 자, 우체함에 우체부가 편지를 갖다 넣어놨네요. 자, 우리 여저 뭐야 바베큐 해 먹는 어 됩니다. 여기는. 자, 시골 풍경 연못 겸 낚시터입니다. 낚시터. 자, 솟대에 오리 세 마리가 앉아서 어? 재앙을 막아주고 풍년을 기원해 줍니다. 자, 물레방아가 돌아가면서 방아를 찢습니다. 토끼가. 예. 자, 소원등이라 합니다. 소원등. 자, 소원을 한번, 작은 소원을 한번 빌어보세요. 그러면 소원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저긴 우리 오골계 닭장입니다. 자, 여기 우리 무대처럼 꾸며놓은 데는 여기는 쉼터입니다. 쉼터. 우리 가족들이고 뭐이고 아는 지인분들이 오면은 여기서 푹 쉬었다가 가는 데입니다. 자, 우리 집사람이 지금 뭐야, 요 신배를 따고 있는 것 같네요. 어, 이 신배가 참 몸에 좋은 거 아시죠? 신배, 신배 술 담그고 신배 발효액 담그는, 담궈 갖고 드시면 몸이 좋은 거 아시죠? 자, 신배 한번 크게. 자, 요 식탁엔 우리 지금 뭐야 일하는 분들이 요 저 뭐야 음료수 뭐 해감이 지금 먹고 일어섰습니다. 자, 신배나무를 한번 잡아 드릴게요. 자, 신배나무 밑에 시원한 데 누워서 영상을 한번 해 보십시오. 여기. 자, 요 신배 상당히 큰 게 달렸죠. 지금에. 저 앞에 밭에는 지금 뭐야 우리 일하는 분이 지금에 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백일홍. 우리 저 뭐야 오골계 닭장 앞에 백일홍이 참 만개했습니다. 참 보기 좋지요. 오골계하고 오골계가 지금 뭐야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자, 물레방아가 방아를 짚고 있는데 좀 시끄럽죠? 방아 소리가 좀 시끄럽습니다. 어, 저녁에 저희 아는 분이 여기 와서 요 외등 캐놓고 밤낚시 했어요. 저번에 며칠 전에 저 뭐야 가물치 몇 마리 하고 어 저 뭐야 붕어, 잉어 몇 마리를 여기에 잡아 넣어놓은 걸 두 마리를 잡아갔습니다. 어젯밤에 낚시해 갖고. 자, 방아 찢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토끼가 절구질을 하고 있어요. 토끼가. 음. 우리 오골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방울토마토가 이제 철이 이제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이제는 올해 상당히 많이 따갖고 먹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원등의 소원을 한번 빌어보세요. 작은 소원을, 하고자 하는 일을 소원을 들어줄 겁니다. 자, 촬영을 종료할게요.